네, 안녕하세요. 실크로드 목장 목원 도영환 신천순입니다. 도영환 형제는 1년 전 갑자기 걷는 게 둔하여지고 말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파킨슨 증후군으로 재활병원에 치료 중입니다. 언어 장애가 생겨 제가 대신 간증하게 되었습니다. 도영환 형제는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양 부모님의 사랑을 흠뻑 받으며 자란 삼형제의 맏이이므로 특히 많은 사랑을 독차지하며 부족함 없이 살았답니다. 어머니 오셨는데 이런 소리 하기 좀 그런데 <laughs> 어머니 <laughs> 중학교 때 어머님께서 많이 편찮으셨답니다. 외할머니가 갓바위 뒤쪽에 벽암사라는 절을 지어 주지보살님으로 계셨습니다. 어머님께서 절에 오가고 하시더니 집안에 신을 모신다며 방 한 곳에 신당을 모시고 신굿도 하시며 음식을 가지고 오신 것을 본 남편은 엄마가 신굿을 하는 것이 불만으로 화가 난 남편이 집을 끼쳐나가게 되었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은 마음이 편하지 않아 신당만 집에서 모셨다고 합니다. 저희는 결혼을 하여 할아버지 할머니와 4대가 한 집에 살았습니다. 저희는 대구에서 요식업을 하다가 힘이 들게 되어 부산 작은아버님 회사에 입사하여 15년 정도 일을 하였습니다. 일을 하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헬스를 하고 주말이면 운동을 좋아하여 매주 등산을 했습니다. 1년 전 어느 날부터 그냥 서서 입었던 바지를 앉지 않고는 입을 수가 없게 되면서 회사에서도 갑자기 중심을 잡지 못하여 넘어지기도 하고 병원을 찾게 되었고 서울 아산병원까지 가보았지만 검진 결과는 파킨슨 증후군이라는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치료가 없고 재활밖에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부부는 하늘이 무너지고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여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을 누구보다 챙겨왔는데 하며 재활이며 운동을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회사를 퇴사하고 집에만 있던 남편을 보니 믿기도 하며 한편 불쌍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달래며 살살 걷는 운동으로 파크골프가 괜찮을 것 같아 권유를 했더니 해보겠다 하여 회원가입을 하였는데 하루 가더니 넘어질 것 같아 남에게 피해를 준다며 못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얼굴을 한 번밖에 보지 않았던 신용덕 장로님의 꾸준한 안부 전하며 작년 부활절날 전화를 주시며 계란 주려고 하시며 전화를 주셨답니다. 그 후 장로님의 권유로 혼자 목장 모임을 몇 번 참석을 하면서 마음의 문이 열리며 목장 목원님들과 친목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작년입니다. 저에게 교회를 가자라고 했습니다. 남편에게서 교회 가자라는 소리를 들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예전에 누가 교를 물으면 전 무교라고 대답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불교라고 하지 않았다고 화를 내기도 하였거든요.
그러던 남편이 교회를 가자라니 때가 왔구나 싶어 온 교회가 바로 지금의 신호교회입니다. 교회를 참석한 첫날 저희 목장의 김성희 목녀님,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라는 찬양에 우리 부부에게 겪는 찬양이었습니다. 감출 수 없어 비오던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희 남편은 마음이 편안해 보이며 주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일 성수를 빠지지 않고 나오게 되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님께서 모시던 신당을 없애시고 아버님께서는 많았던 제사를 다 없애버리셨습니다. 자식이 우선이지 하시며 모든 것을 포기하셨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마음이 편하면 교회를 다니라고 말씀하시며 지금은 용기와 힘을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는 가정교회라고는 들어보지도 못하고 처음 접해보는 교회라 처음에 색안경을 끼고 살펴보며 확인을 해보고야 가정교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목자 목녀님과의 만남과 정말 가정교회 그 자체가 형제 자매가 되어 허심탄회하게 속마음을 이야기로 나누고 위로를 받으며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 지금은 확실하게 믿고 감사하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이 모든 게 목사님이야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로 힘입어 열심히 재활하며 마음을 다지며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 영접 때 목사님께서 질문하셨습니다. 지옥 갈 것 같아요? 천당 갈 것 같아요? 하시어 남편은 지옥 갈 것 같다라고 했고 전 천당도 지옥도 아닌 중간쯤일 것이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저희 부부는 두 번째 예수 영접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는 둘 다 천당 간다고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며 우리 죄를 대신하셨기에라며 우리 부부는 같은 마음으로 대답하였습니다. 저희 부부는 생명의 삶 공부를 시작하다가 남편이 다쳐 병원에 입원을 하면서 못하게 되고 저 혼자 생명의 삶 공부를 이어 새로운 삶 공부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주일 성수이며 삶 공부 주 1회 하여 일주일에 두 번씩 경산에서 1시간 반 정도 왕복 3시간 정도를 운전하여 오가면서도 멀다라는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없이 다녔습니다. 주일 성수를 위해 남편과 같이 하는 시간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또한 주님의 뜻이라 생각하며 행복해합니다. 남편은 교회 나온 이후 마음이 편안하며 지금 죽어도 하나님 곁으로 갈 곳이 있다며 남들보다 더 열심히 재활하며 늦었지만 하나님을 만나 속에 쌓인 마음을 전하며 기댈 수 있어 하루하루가 감사하다며 기도하고 있답니다.
파킨슨 증후군은 진행이 빠르고 하여 걱정을 많이 하였는데 아직은 크게 진행이 빠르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의 성도님들의 기도의 은혜입니다. 편안함과 가족적인 가정교회의 분위기에 더욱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저희 부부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늘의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오늘 모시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으로는 어마어마하게 큰 기적입니다. 지금은 이제 어머님을 건강 챙기며 지금이라도 모든 걸 포기하신 만큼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손 내밀어 주실 줄 믿으며 기도합니다. 어머님 앞에서 숨겨진 비밀을 많이 폭로하여 집에 가면 야단을 맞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